<clears throat> 드디어 호돈을 샀습니다. 모먼 호돈. 팀가를 하는데 와, 팀가라니까 많이 깨지네. 호돈신과 선수들 많이 팔아가지고 똘똘한 한 채. 물론 모먼트들이 다 똘똘한 한 채라고 볼 수 있지만 똘똘한 한 채 중에 제일 똘똘한, 그 다음에 수비도 갈아서 드사이, 중원은 에시앙이랑 세이도르프, 그리고 반니, 에토 이런 식으로 셰우첸코와 반페르시, 드록바를 떠나보내고. 근데 에토가 너무 좋다. 호돈보다 에토가 더 좋은 것 같아. 키퍼는 부폰이죠. 어렵게 대기 타다가 구한 지 좀 됐습니다. FC26 당연히 하죠. 예, 추가 녹음도 많이 해놨고요. 모먼트 단일 팀 하나 있고 B팀이 그 reserve 팀, reserve 팀은 TOTY 팀, TOTY 있는 친구들 싹 해가지고 등번호 다 저기 막 40번대, 30번대 이런 식으로. 현역 선수들은 reserve 팀, 역대급 모먼트 아이콘 팀은 저의 이제 1군 팀. 해설이 이제 중간에 좀 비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좀 메꾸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해설 예를 들어서 이제 캐스터 목소리가 너무 많이 나오고 또 녹음한 것에 비해서 중간에 좀 뚝뚝 끊기는 부분은 그 FC 온라인 3 때부터 이제 계속 어쩔 수가 없는 게 대부분 뭐랄까 중계 멘트의 기본 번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잉글랜드 중계진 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하기 때문에 잉글랜드 중계 자체가 오디오가 비는 부분이 많기도 하고, 특히 캐스터가 거의 대부분 얘기를 하게 되고 해설 멘트가 실제 원본이 좀 적은 편이에요. 비율이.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캐스터 해설이 5대5인 거를 입맛이 익숙하니까, 그래서 FC 온라인 4 같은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해설자의 분량을 좀 늘려서 한 케이스고, 근데 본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글로벌 통제를 받기 때문에 그걸 코리아에서 분량을 이렇게 임의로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명철 위원의 목소리가 좀 더 많이 들릴 수 있도록 조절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온라인은 코리아, EA 코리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제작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비율 조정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대신에 이제 본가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오디오가 조금 끊기는 부분이 느껴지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계속 뭔가 오디오를 듣는 게 익숙한 사람들이니까 그 유저들을 위해서 조금 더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했어요, 이미. 아, 그리고 바꿀 거 없습니까? 명단? 여기 게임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선수 표기 바꾸고 싶었던 거. 장지현을 첼지현으로 바꿔라. 싸네. 호날두를 신두형으로 바꿔달라. 여성 유저들도 있는데. 올리세는 바뀌지 않았나? 마이클 올리세 이미 바뀌지 않았나? 예전에 찾은 거였는데.
본가는 한글 표기가 원래 없어요. 오디오만 있지. 한국어 오디오만 있고 아직까지는 한국어 선수 표기가 안 되고 있을 겁니다. 온라인의 명단을 바꾸겠다는 말씀이죠. 음베모? 음베모 표기가 이상하다는 말이에요. 브라이언 음베모. 브라이언 음베모로 돼 있을 텐데. 브라이언 음베모 맞는데. 요케레스는 바꿀 겁니다. 네. 그거는 처음 바꿀 때 요케레스라고 해놓고 그건 좀 개인적으로 아쉽네요. 티아고 특성으로 화장실 런을 해달라. 원래는 죄케레시로 돼 있었죠. 헝가리식으로. 그때 이제 요케레스로 그냥 바꾸려고 그랬는데 예케레스로 괜히 하는 바람에 그건 제가 판단을 잘못했다. 다들 요케레스를 하는데. 아, 엠바페. 음바페는 너무 이미 그 음바페라는 게 거의 글로벌처럼 돼 있어가지고, 예, 본인도 엠바페라고 하긴 하더라고. 근데 이제 그걸 바꾸기엔 이미 월드컵을 두 번 했고, 사실 그걸 엠바페라고 하는 발음하는 근거 자체가 좀 없긴 해요. 왜 엠바페라고 할까? 그래서 이제 와서 엠바페라고 하기에는 좀 그냥, 예, 엠바페라고 본인도 하고 있는 건 맞는데 파비앙 피셜도 맞고, 근데 이제 와서 엠바페로 갑자기 할 근거 자체가 좀 부족하기도 하고 너무 음바페로 굳어졌기 때문에 말하자면 호날두를 사실 대부분의 나라에서 로날도라고 하는 거랑 비슷하다
아니, 아니, 아니.
라고 보는 게 아닐까.
외우지 말고.
그 M, N으로 시작하는 African 선수들이 그게 되게 좀 다양합니다.
우리가 은완코칸이라고 많이 하지만 사실 그것도 느왕커거든요. 느왕커. 느왕커 칸. 근데 그걸 또 이제 와서 느왕커라고 바꾸면 좀 그래서 자, 생방.
끌게요.
너 왕코라고 왜 안 하나 했다.
아니, 내가 가져올게.
그러니까 은와네리 같은 경우는 현역 선수는 와니에리로 해야 되나, 아프리카 출신 선수들 이름이 좀 통일시킬지 아니면 진짜 개별성을 다 적용할지.
끄겠습니다.
이거 그냥 내가.